아래로. 왼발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그 다음 이 다리를 쭉 들어 올렸다가 뒤꿈치를 내려 찍어요. 그리고 소매를 잡아 당겨. 그래서 이 그립을 뜯어요. 이 그립을. 이 그립을 안 잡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이거 안 해도 돼. 근데 그립이 잡을 거예요. 내 다리 컨트롤 하려고. 그래서 다리를 올렸다가 잡아 당기면서 이거 킥 차면 이 그립이 뜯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왼쪽 다리, 이 오른 다리를 접으면서 왼 다리가 이 어깨 뒤로 왼쪽 무릎을 여기다 갖다 대요. 이 어깨 뒤쪽에다가. 그리고 아랫배는 이 겨드랑이 밀어줄 거예요. 자, 오른발 이렇게 접으면서 이렇게 어깨 뒤로. 그리고 왼손은 내 옆구리 쪽으로 밀어줄 거야. 그러면 이렇게 굴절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왼발이 얼굴 옆으로, 이 얼굴 옆에 정강이 이렇게 갖다 댈 거야. 정강이 이렇게 갖다 대고 나서 이 다리가 밀어주면서 오른손 놓아, 놓고 오른쪽 발을 빼내면 돼요. 왼발 밀어주고 오른손 놓고 오른발을 빼요. 그래서 양쪽 엉덩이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양쪽 엉덩이에 닿을 때까지. 그 다음 이 다리 보시면은 이게 세워져 있죠? 이 햄스트링이 상대 어깨를 눌러줄 거예요. 여기서 다리를 끝으로 이렇게 트라이앵글 말고 발끝에다가 이렇게. 그 다음 쭉 뻗으면서 이 손 짚고 일어나요. 이렇게 누르고 쭉 뻗고 이 손 짚고 이렇게 일어나. 일어나서 다리가 뜨지 않게 앞쪽으로 머리를 앞으로 기대요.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면 다리가 무거워져요. 뒤로 가면 다리가 떠요. 이렇게 머리 앞으로 숙이면 다리가 무거워져요. 이때 왼쪽 팔뚝 보시면 이 소매 잡은 쪽으로 좀 팔뚝으로 그대로 등을 눌러주세요. 한번 이렇게 눌러주고 나서 팔꿈치는 고정시키고 오른손이 넘어가요. 왼손이 넘어가요. 그래서 상대방 반대쪽 옆구리 골반을 잡아요. 잡고 나서 이 손, 손 짚은 쪽으로 엉덩이가 빠져나가면서 왼손을 상대방 몸통을 끌고 올 거예요. 그래서 옆구리가, 옆구리가 땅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옆구리가 땅에 닿을 때까지. 옆구리가 땅에 닿으면 양쪽 다리를 풀어주면서 이렇게 옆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기울여 틀어요. 이렇게 세우거나 이렇게 양반다리 하지 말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상대방 몸통을 이렇게 기울여 틀리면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발 맨 바깥쪽에 있는 다리를 뒤로 디뎌주고 이 왼쪽 다리가 어깨를 누르면서 무릎 꿇을 때까지 앞으로 숙여주면 돼요. 몸을. 그러면 어깨에 꺾입니다. 이렇게. 한번 더 할게요. 자, 여기서 스파이더 가드 이렇게 하죠. 자, 이 다리를 아래로, 겨드랑이 아래로 빼요. 이렇게. 그냥 들어 올렸다가 이거 킥을 당기고 킥을 차요. 그러면 그립을 뜯을 수 있어요. 이렇게 몸에다 갖다 대고 이제 오른발을 접으면서 왼쪽 배, 내 배, 왼쪽 골반이 이쪽에 겨드랑이 꽉 끼게 하고 왼쪽 무릎이 이 등 어깨 위로 갈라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몸이 돌아가요. 이제 여기서 이 팔 보시면은 밀어서 열중쉬어 시켜요. 이렇게 쭉 밀어서. 그럼 팔이 굴절되죠. 이제 왼쪽 다리가 상대방 등을 누르면서 왼발이 이게 등을 누르면서 허벅지끼리 펜치 해주면 돼. 이렇게 꼬집어주면 돼. 이렇게 꼬집어준 상태에서 왼발이 얼굴 앞으로 넘어가요.
이제 오른손 놓고, 오른손 놓고 왼발로 얼굴 밀고 오른발 빼내면 돼. 이렇게 몸이 빠져나오면 돼. 양쪽 다리가 세워지죠. 발끝을 꼬아요. 이 발, 오금 뒤에다 꼬지 말고 발목 끝부분에 이렇게 꼬아주시면 돼. 그러면 허벅지로 상대방 등 어깨를 누르면서 이 손 짚고 일어나세요. 이렇게 되게. 손바닥 최대한 높게. 그다음 이 팔뚝으로 눌러줄 거예요. 이렇게. 이걸 눌러주고 골반 캐치하고 엉덩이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상대방을 무너뜨릴 거예요. 이렇게 엉덩이 닿을 때까지. 양쪽 다리는 상대방 몸쪽으로 몸쪽으로 기울여 줄 거예요. 여기서 당긴 다음에 하면 공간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와이퍼 같이 이렇게 옆으로 가고 기대서 이렇게. 그 다음 앞으로 가주면 어깨 꺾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이렇게 spider 이렇게 갔죠. 이 다리가 아래로 내려가요. 그 다음 들어 올렸다가 내려 찍고, 그 다음 이 발 접으면서 보세요. 이 발을 접으면서 왼발이 왼쪽 엉덩이가 이쪽 겨드랑이 갈 거예요. 그리고 왼발도 보세요. 이렇게 구부리 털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해서 여기 펜치 해주고, 그 다음 왼손이 쭉 밀어서 이거 열중샷, 열중샷 시켜주고, 그 다음 머리 넘어가자마자 손 놔주고 밀고 오른발 빼요. 그리고 양쪽 무릎 세우고 이렇게 그냥 쭉 뻗어주고, 당겼다가 살짝 뻗어주고 손 짚고 일어나요. 그리고 몸이 머리가 앞으로 가야지 다리가 무거워져요. 머리가 엉덩이보다 뒤에 있으면 다리 계속 뜨고 이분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가주면 이분이 상체를 못 세워요. 이제 왼쪽 다리 눌러주고 왼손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 소매 놔주고 골반 캐치, 그 다음 이 손 쪽으로 힙이 빠지면서 몸통을 끌고 와서 이분 엉덩이에 땅에 닿을 때까지 무너뜨릴 거예요. 이렇게 무너지면 다리를 보세요. 여기서 당긴 다음에 하면 공간이 너무 많이 생겨요. 눌리는 게 없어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옆구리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무겁게 하면서 상대가 계속 누를 수 있어요. 여기 잡아주고 이 무릎이 앞으로 갈 때까지 이 발을 뒤로 보내고 이걸로 추진력 쓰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이 무릎이 앞으로 가면 타이트하게 어깨 꺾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탭 치면 놔주시면 돼요. 이렇게 탭을 치면 다시 한번 돼요. 이렇게 바로 놔주세요. 그냥 원래 자리로 가. 앞으로 계속 진행하지 말고 뒤로 후진하셔야 돼. 자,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똑같이 할 거예요. 똑같이 할 건데 이번 오모플라타가 아니라 triangle choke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밀어요. 똑같이. 같죠? 한쪽으로 밀죠. 제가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오른쪽 옆구리지, 이렇게 등 대고 이렇게 눕지 말고 옆구리 누우세요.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엉덩이가 들려야 돼. 이쪽 엉덩이가. 이 상태에서 왼발 밑으로 가고 똑같이 누를 거예요. 이렇게 끌고 오고. 자, 여기서 이 다리에 가고 지금 오모플라타 trap이 딱 들어가잖아요. 이분이 알아. 오모플라타 몇 번 걸려봐서 알아. 그래서 상체를 들어 올릴 거예요. 왼발이 이렇게 들리면 왼발이 넘어갈 때 이게 멀잖아요. 이렇게 다리가 팔이 빠져, 어깨가 빠져버려. 오모플라타는 어깨를 고립을 시켜야지 오모플라타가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상체를 세우는 순간 shoulder escape 들어가면서 팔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상대방이 도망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 가면 상대방 상체 세울 때 이 발바닥으로 이두를 눌러야 돼요.
계단식으로 올라가야 돼. 이 발 올라가면서 왼발이 이 어깨 등 뒤에다가 종아리를 갖다 대면 돼요. 이거 짚고 이거 올라타요. 이렇게 올라타버려요. 이렇게 발로 밟아요. 여기 올라타. 여기 짚고 힙을 들어. 이렇게. 그다음 왼발을 보시면 어깨 등 뒤로 이렇게 이렇게 이 앞에다 걸려고 하지 말고 여기다 이렇게 어깨 등 뒤로 이 종아리로 등을 눌러요. 이것도 종아리로 등을 눌러줘요. 이렇게. 그래서 힙을 들어. 그 다음 오른발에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발도 어깨를 눌러줘요. 그다음 이 팔꿈치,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보낼 거예요. 자, 손만 보내면 안 돼. 이 팔꿈치 기둥이 세워져요. 이 팔꿈치를 완전히 바깥으로 보내면 기둥이 무너졌어요. 이제 이 삼두가 배에 닿을 때까지 끌고 와. 이렇게. 그럼 손하고 손하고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나가게 돼요. 이때 어깨 뒤에 올라간 쪽 발목을 잡아주고 이제 왼발은 밑으로 흘러내리면서 골반을 밟아줘요. 이 다리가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골반. 그다음 이 발목을 이 어깨 앞으로 당기면서 머리가, 머리하고 이 어깨가 이쪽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힙이 빠져나오면 이 무, 이 허벅지가 죽어요. 힙을 이렇게 빠져나오면 등 뒤에 공간이 생겨요. 그래서 이 상태를 도망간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허벅지가 기둥이에요. 기둥이고 어깨하고 머리가 이쪽으로 가야 돼. 이 손으로 반대쪽 겨드랑이 언더를 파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발을 어깨 앞쪽으로 빼내면 돼. 그다음 왼쪽 허벅지가 이쪽 귀에 닿으면 돼요. 이 상태로 이, 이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그다음 양쪽 다리 보시면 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꼬거나 종아리 중간에 멈추면 안 돼요. 그리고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다리 폭이 넓어져요. 이 왼다리가 뒷무릎으로 가면서 바깥쪽으로 나가야지 폭이 좁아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나가지면 허벅지가 조여지고 종아리를 눌러주면 초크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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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밀어주고 이발 아래로 뺐어요. 이렇게. 자, 끌고 왔는데 상대방이 상 머리를 쫙 들어 올리고 도망가려고 그래. 그러면 이 발로 이두를 밟아주면서 왼발이 종아리 뒤로 이, 이 부분 어깨 뒤로 올라가 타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내 힙을 들어서 이 겨드랑이까지 쫓아가세요. 내 힙이 여기까지 쫓아가. 발로 밟으면서 이렇게 쫓아가면서 눌러줘요. 그 다음에 왼손은 밀어줘야 돼. 그러면 여기 굴절이 생겨서 다리가 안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면 다리가 자꾸 밀어지, 미끄러질 거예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미끄러져. 이게 굴절이 되면 이 허벅지가 여기 걸려요. 팔뚝에 걸려. 그래서 안 미끄러져요. 이 상태에서 올라가서 눌러주고 그 다음 팔 치우는 거예요. 이렇게 손이랑 팔꿈치를 치워야 돼요. 어깨 뒤에 있는 발목을 잡아주고 왼발이 바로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골반을 밟아줘요. 이제 오른손은 겨드랑이 언더를 파고 뒤꿈치가 어깨 앞으로 나오면서 어깨가 상대방 무릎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힙을 빼면 안 돼요. 힙을 빼면 양쪽 발 보시면은 이쪽이 공간이 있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공간이 있는데 힙을 빼면 등 뒤에 공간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도망가 버린다고.
이렇게 돌면 돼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이 경, 이 상대방 관자놀이에다 갖다 대면 돼. 이렇게. 이렇게 되게. 어깨 뒤에서 이렇게 잠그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깨가 빠져요. 초크가 안 걸려요. 어깨 위로 올라가면서 관자놀이에다 갖다 대세요. 그 다음 잠그면 돼. 잠글 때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바깥으로 나가면서 눌러주면 돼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하죠. 뜯어주고 상대 올라갈 때 이 발로 누르면서 이건 밀어줄 거예요. 그래서 굴절시킬 거예요. 이렇게 되게. 올라타고 팔하고 손 다 치워주고 언더하면서 회전. 이렇게 잡아당길 때 여기 잡고 있으면 내 손에 안 걸려. 이 손 때문에 안 돼요. 발목 잡아야지 돌아갈 때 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한번 잡게요. 샷. 이렇게. 또 이렇게 가요. 자, 다리 뺐는데, 이렇게 뺐는데 이분이 그립이 안 놓쳐. 엄청 힘이 세. 아기 힘 너무 세. 그리고 힘 센 거하고 또 다르게 이분이 유연해서 이게 따라다녀. 내 다리가 움직이는 이 포물선을 계속 따라다녀. 이렇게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어. 그립이 세거나 따라다니는 사람. 그리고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뜯을 수가 없어. 내가 하는 그 방향대로 계속 따, 쫓아다니면서 이걸 힘이 약하지만 쫓아다니면서 상대방이 안 뜯게 할 수 있단 말이죠. 또는 힘이 진짜 세가지고 안 뜯게 하는 사람 있고. 제가 여기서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너무 세가지고. 그러면 이 손을 놓고 놔줘버려요. 그냥. 놔줘도 안 놓칠 거야. 안 놓는 사람 있어. 그러면 그대로 팔꿈치 뒤로 갈 거예요. 이게. 여기 팔꿈치. 이게 여기 정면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뒤로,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가지고 손바닥이 나한테 보이게 해서 팔꿈치 뒤로 이렇게 잡아요. 팔뚝이 아니라 위쪽 팔, 팔꿈치 뒤에 이렇게. 그 다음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당기면 팔꿈치가 꺾여요. 그래서 놓치게 된다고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킥을 차면 이게 당기면 팔꿈치가 꺾일 겁니다. 그래서 이 손목이 왼쪽 겨드랑이로 드랍이 딱 돼요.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뜯기면서 이렇게. 자, 여기에서 여기서도 오모플라타 할 수 있고 트라이앵글 할 수 있어요. 근데 armbar를 할 거야, armbar. 여기 딱 당기는 순간 이분이 빨려 내 가슴 쪽으로 빨려 들어오니까 상체 또 세운다고 이렇게, 이렇게 세운다고 이렇게. 이 왼발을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옆구리에다가. 이걸 킥을 찼던 다리를 이쪽 옆구리 골반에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고 이제 스윙을 줄 거예요. 크게 스윙을 주면서 이분 머리에 들고 있죠. 이 머리 들고 있는 여기에다가 왼발을 갖다 댈 거예요. 그리고 내 힙이 내 아랫배가 이쪽 가슴에 여기에 갖다 대야 돼. 지금 멀리 떨어져 있죠. 공간이 있죠. 공간이 있는데 여기까지 가면 돼. 오른발을 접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몸이 인버티드 가고 힙이 이렇게 이렇게 쫓아가고 여기 걸면 armbar가 이렇게 됩니다. armbar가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할게요.
자, 이렇게 뜯었죠. 여기 왔어. 근데 안 뜯겨. 이렇게. 자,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상대방 오른손 팔꿈치 뒷부분, 어깨가 아니라 팔꿈치 바로 뒷부분 거시면 돼요. 팔뚝에다 하시면은 안 뜯깁니다. 이거 팔꿈치 뒤로 해야지 팔, 팔꿈치 관절이 꺾이는 거예요. 꺾이면서 뜯길 거야. 그래서 들어 올렸다가 킥을 탁 취하면 손목이 겨드랑이 쪽에 drop이 딱 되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걸 꼬집어주면 손목이 안 빠져요. 여기선 빠지는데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딱 delay 되면 여기 걸어 여기다가. 그리고 상대방이 일어나서 도망가려고 배를 내밀려고 이렇게 배도 내밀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내밀어서 도망가요. 멀리 도망간다고요. 그러면 이 스윙을 주면 돼. 이렇게 이 엉덩이가, 오른쪽 엉덩이가 이쪽 겨드랑이 가야 돼요. 여기서 다리만 이렇게 올리면 안 돼. 그러면 upkick이 돼요. 자꾸 upkick이 되고 soccer kick이 자꾸 된다고. 이렇게 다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내 힙이 여기 겨드랑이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간 다음 걸어야 돼. 그러면 armbar가 딱 돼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밀고 뒤로 뺐어요. 너무 힘이 세. 뒤에 들어 올렸다가 당기면서 킥, 그냥 딱 꼬집어주고 내렸다가 들어 올리면서 armbar. 이거 한번 시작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